어느 여름밤 서울의 한 아파트 단지에 살고 있는 대학생 수진은 밤 늦게까지 과제를 하고 있었다. 시간이 어느덧 새벽 두 시를 훌쩍 넘어서자 수진은 피곤함을 이기지 못하고 잠시 눈을 붙이기로 했다. 방 창문은 시원한 여름밤 바람을 맞이할 수 있도록 열려 있었고 커튼은 살짝 찢어진 채로 흔들리고 있었다. 수진은 꿈인지 현실인지 모를 몽롱한 상태에서 창문 밖 아파트 단지의 놀이터에서 아이들 웃음소리가 희미하게 들려왔다. 이렇게 늦은 시간에 아이들이 놀고 있을 리 없다고 생각하며 그녀는 잠결에 일어났다. 그러나 소리는 더욱 명확하게 들려왔고 수진은 호기심에 창문으로 다가갔다. 놀이터에는 한 무리의 아이들이 서 있었는데 그들 모두 창백한 얼굴에 검은 눈동자만이 번뜩였다. 그중 한 아이가 수진을 똑바로 바라보고 미소를 지었다. 그 순간 싸늘한 공기가 뼈마디까지 스며들었고 수진은 온몸에 소름이 끼쳐 창문을 닫고 방 안으로 물러났다. 다음 날 아침 수진은 어젯밤의 일이 단지 끄끄끄끄를 바라며 일어났다. 그러나 어젯밤의 불길한 기운은 여전히 어딘가 맴돌고 있었다. 그녀는 인터넷에서 관련된 이야기를 찾아보기 시작했다. 서울 아파트 단지, 와유령 아이들 같은 검색어를 입력한 결과 수진의 얼굴은 점점 창백해졌다. 한 포털 사이트의 오래된 게시물에서 그녀는 몇 년 전 이 아파트 단지에서 있었던 끔찍한 사건을 발견했다. 놀이터 근처에서 몇 명의 아이들이 사고로 목숨을 잃은 사건이 바로 그것이었다. 이를 알게 된 후부터 이 단지의 몇몇 주민들은 밤마다 아이들의 웃음소리를 듣거나 아이들이 노는 것을 보았다는 공포 경험담을 쏟아내고 있었다. 수진은 더 이상 이 이야기를 무시할 수 없었다. 그녀는 그날 저녁 엄마에게 전화를 걸어 자신이 겪은 일을 털어놓았다. 엄마는 다소 걱정스러운 목소리로 자신도 어릴 때 비슷한 경험을 했다고 말했다. 수진은 밤마다 으스스한 공기에 잠을 이루지 못했고 결국 주말 동안 집으로 돌아가기로 결정했다. 그러나 집에 돌아가기 전날 밤 수진은 무엇인가에 이끌리듯 다시 창문을 열고 밖을 내다보았다. 이번에도 놀이터에는 그 아이들이 있었다. 그중 한 아이가 손을 흔들며 다가오라는 신호를 보냈다. 두려움에 몸이 굳은 수진은 눈을 질끈 감고 그 자리에 얼어붙었다. 얼마 후 다시 눈을 떴을 때 아이들은 사라지고 없었다. 어느덧 약속된 주말이 되어 수진은 집으로 돌아갔다. 이후 그녀는 그 아파트로 돌아가지 않았다. 하지만 가끔씩 그녀는 자신이 지내던 방의 창문을 통해 여전히 그들만의 놀이터에서 놀고 있는 아이들의 그림자를 떠올리곤 했다. 이야기의 주인공 수진은 아마도 다시는 그 아파트에 돌아가지 않을 것입니다. 이러한 이야기는 사람들에게 공포와 소름을 선사하는 동시에 때로는 과거의 비극과 영혼에 대해 다시금 생각해보게 만듭니다. 두 번째 이야기. 어느 날 서울의 한 대학교에 재학 중인 지수는 친구들과 함께 오랜만에 교외로 짧은 여행을 가기로 했다. 그들이 찾은 곳은 유명한 산림속 밤하늘을 수놓은 별들을 감상할 수 있는 조용한 펜션이었다. 그곳으로 차를 몰고 가는 동안 지수는 인터넷에서 우연히 보게 된 공포 이야기가 떠올랐다. 그 이야기 속에서는 밤중에 혼자 사람 발소리가 들리면 그 소리의 원인을 찾지 말고 다른 방향으로 피해 다니라는 충고가 있었다. 웃으며 친구들에게 이야기하자 그들 역시 장난처럼 긴장을 풀며 웃었고 분위기 좋게 여행은 시작되었다. 펜션에 도착한 저녁, 숲속의 신선한 공기는 도심에서 복잡함을 씻어주는 듯 했다. 지수와 친구들은 바베큐를 준비하면서 웃음소리로 숲을 채웠고 어느덧 하늘에는 수많은 별들이 반짝이기 시작했다. 그날 밤 친구들은 각자의 방에서 휴식을 취하기로 했고 지수는 안락의 자에 앉아 잠시 혼자 있었지만 점점 이상하게도 주위가 영 불안했다. 한밤중이었다. 지수가 깊은 잠에 빠져 있을 때 문득 어디선가 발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바람 소리인 줄 알았지만 점점 명확하게 딱딱거리는 나무 바닥을 누군가가 밟고 있는 소리로 변했다. 그 발소리는 점차 그녀의 방으로 가까워지고 있었다. 순간 인터넷에서 읽었던 공포 이야기가 떠올랐다. 소름이 등줄기를 타고 내려갔고 순간적으로 그녀는 침대 속에서 꼼짝도 할 수 없었다. 이 소리의 원인을 찾지 말고 다른 방향으로 피해 다니라 마음속에서 계속 울리는 그 충고가 생각났다. 직감적으로 지수는 침대 지하에 숨기로 했다. 숨죽인 채로 발소리를 듣고 있던 그녀는 그 소리가 자신의 방을 지나쳐 점점 멀어지는 것을 들었다. 숨을 돌린 그녀는 불안함을 더 이상 견딜 수 없어 벌떡 일어나 방을 탈출하기로 결심했다. 친구들의 방을 하나씩 두드리며 그들을 깨웠고 다행히 모두 무사했다. 혼란스러운 상황 속에서 그들은 함께 펜션을 살펴보기로 했다. 하지만 아침이 되도록 아무 낌새도 찾을 수 없었다. 함께 이야기를 나누던 중 펜션 주인이 그들에게 이곳에서 들리는 발소리가 특별한 것이 아님을 설명했다. 이곳은 과거에 오래된 병원이 존재했던 자리였다고 한다. 지역 주민들은 한때 이곳에서 이상한 사고와 실종 사건이 빈번했다는 소문이 돌지만 정확한 이유는 아무도 모르고 있었다. 그 이후로도 지수와 친구들은 몇 번 더 발소리를 듣긴 했지만 그것이 무엇인지 밝혀내지는 못했다. 그날 이후 그들은 펜션을 떠났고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각자의 일상으로 돌아갔다. 그러나 그 후로도 지수는 한동안 발소리가 들리는 꿈에 시달려야 했다. 그 꿈속에서 그녀는 언제나 그 발소리를 따라 가고 싶었지만 항상 무언가에 갇혀 길을 잃은 것 같은 기분에 시달려야 했다. 그 여행 이후 지수는 불가사의한 그날 밤의 발소리에 대한 호기심과 공포를 떨쳐내려고 했지만 지금도 가끔씩 밤이 깊어질 때면 그 소리가 들려오는 듯한 착각에 사로잡히곤 했다. 그렇게 지수의 기억에 그 밤은 잊을 수 없는 미스터리로 남았다. 세 번째 이야기. 나는 서울의 한 오래된 아파트에 살고 있었다. 이 아파트는 칠십 년대에 지어진 건물로 낡은 외관과 삐걱거리는 소리로 유명했다. 나는 이곳에서 몇 달째 거주하고 있었고 특별한 일 없이 평범한 일상을 보내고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밤, 일주일 중 가장 피곤한 금요일 밤이었다. 그날은 퇴근이 늦어져 집에 돌아왔을 때 이미 자정이 넘어 있었다. 빠르게 씻고 피곤한 몸을 침대에 눕혔다. 평소와 다름없이 잠을 청하려는 그 순간 저 멀리서 묘한 소리가 들려왔다. 처음엔 바람 소리겠거니 하며 무시하려 했지만 그 소리는 점점 가까워졌다. 그것은 발소리처럼 들렸고 아파트 복도를 따라 점차 내 집으로 다가오는 느낌이었다. 쿵, 쿵, 쿵. 이른바 공포썰에서나 들을 법한 상황이 아닐 수 없었다. 발소리는 점점 가까워지더니 갑자기 내 현관 앞에서 멈췄다. 문 너머로 누군가 있는 듯한 기묘한 정적이 감돌았다. 그 순간 모든 것이 멈춘 듯한 느낌이 들었다. 숨소리조차 들리지 않는 고요 속에서 나는 침대에 누워 그저 듣고 있을 수밖에 없었다. 몇 분의 시간이 지나고 나는 용기를 내어 일어나 조심스레 현관으로 다가갔다. 창백한 달빛이 비추는 복도는 을씨년스러웠고 가슴 속엔 두려움이 가득했다. 문에 귀를 기울여봤지만 어떤 소리도 들리지 않았다. 꿈이었는지도 몰라 라고 스스로 위안하며 다시 잠자리에 들려는 순간이었다. 갑자기 벨이 울렸다. 맹렬하게 울리는 벨소리에 나는 벌떡 일어났다. 그것은 결코 고장난 초인종 소리가 아니었다. 나는 떨리는 손으로 스마트폰을 들어 씨씨티비 앱을 열어보았다. 하지만 화면에는 복도에 아무것도 나타나지 않았다. 두려움은 극에 달했고 나는 경찰에 전화를 걸까 망설이고 있었다. 몇 분 후 초인종 소리는 멈췄고 모든 것이 다시 정적에 잠겼다. 하지만 이번엔 이상한 것이 한 가지 더 있었다. 문틈 아래로 희뿌연 연기가 스며들고 있었던 것이다. 그것은 마치 안개처럼 자욱했고 차츰차츰 내 쪽으로 당겨져 오고 있었다. 나는 본능적으로 문에서 물러났고 연기는 이내 사라졌다.
그러나 불안감은 밤새도록 나를 괴롭혔다. 그날 이후 난 연구를 위해 다른 곳으로 이사를 하게 되어 그 아파트를 떠났다. 이전 거주자가 남겨놓은 낡은 기록을 찾아보니 그 아파트에는 혼자 사는 노인이 있었고 그 역시 비슷한 경험을 했다고 기록되어 있었다. 그 노인은 과로로 사망했으며 그 이후로 밤마다 누군가 그의 집을 방문하는 듯한 일이 여러 번 있었다고 했다. 이 썰을 그저 헛소문일 뿐이다라고 말할지도 모르겠다. 하지만 나는 여전히 그날 밤을 떠올릴 때마다 섬뜩한 기운을 느끼곤 한다. 현재 나는 새로운 집에서 잘 지내고 있지만 가끔씩 현관문 너머에서 들렸던 그 발소리가 생각나면 이유 모를 두려움이 밀려온다. 밤중에 들리던 그 소리의 정체가 무엇이었을지는 영원히 알지 못할 것이다. 네 번째 이야기. 대학교 졸업을 앞두고 취업 준비에 한창이던 민수는 최근 들어 불면증에 시달리고 있었다. 머릿속은 온갖 걱정으로 가득 차 있었고 밤이 되어도 쉽게 잠들 수가 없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인터넷을 돌아다니다가 이상한 웹사이트 하나를 발견하게 되었다. 사이트의 이름은 깨어난 자들의 채팅방. 회원가입도 필요 없었고 별다른 절차 없이 바로 접속할 수 있었다. 불면증에 시달리는 사람들을 위한 공간입니다. 라는 문구가 화면에 떠 있었고 민수는 왠지 모르게 이끌리듯 채팅방에 들어갔다. 방에는 이미 여러 명의 사람들이 있었고 그들은 각자 자신의 불면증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었다. 한참을 둘러보던 민수는 잠 못 이루는 밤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라는 메시지를 보았다. 궁금함에 그 멘션을 클릭하자 한 사용자가 그에게 귓속말을 보내왔다. 너도 잠을 이루지 못하고 있지? 민수는 잠시 고민하다가 대답을 보냈다. 네, 요즘 계속 그러네요. 그리고 당신은요? 나는 이 채팅방의 오랜 회원이야. 여기에 온 사람들은 각자 나름의 이유가 있지. 대부분은 그 이유를 발견한 순간 두 번 다시 잠들지 못하게 돼. 민수는 그 메시지를 읽고 갑자기 불안감에 휩싸였다. 채팅방의 분위기는 뭔가 이상하게 그를 압박하는 기분을 주었다. 하지만 그는 오히려 그 이질적인 분위기에 더 끌리게 되었다. 몇 시간 동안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그들과 고민을 나누다 보니 어느새 새벽 세 시가 훌쩍 넘었다. 민수는 잠시 눈을 붙이기로 하고 자리에 누웠지만 여전히 잠이 오지 않았다. 다시 컴퓨터 앞에 앉아 채팅방에 들어갔지만 방의 분위기는 무거워져 있었다. 그때 누군가가 물었다. 혹시 꿈속에서 검은 그림자를 본 적 있어? 민수는 단숨에 그 메시지에 집중하게 되었다. 사실 그는 며칠 전부터 이상한 꿈을 꾸고 있었는데 꿈속에서는 항상 검은 그림자들이 그를 따라다녔다. 그래, 나도 그걸 봤어. 민수가 대답했다. 그러자 채팅방은 순식간에 조용해졌다. 잠시 후 한 사용자가 대답을 남겼다. 그러면 너는 선택의 기로에 서 있는 거야. 계속 이 방에 머물면서 진실을 찾을 것인지 아니면 이 방에서 나가 영영 잊을 것인지. 민수는 그들의 말을 이해할 수 없었다.
하지만 뭔가 중요한 갈림길에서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다. 그는 잠시 생각하다가 이렇게 물었다. 진실을 찾는다는 건 무슨 의미인가요? 그때 그는 갑자기 화면에 나타난 노이즈로 인해 눈이 부셨다. 잠시 후 화면이 다시 정상으로 돌아왔을 때 그는 이상한 메시지를 보았다. 모든 것은 내가 찾고자 하면 드러날 것이다. 민수는 그 말을 이해할 수 없었지만 그 순간 방에 있던 모든 사용자의 닉네임이 사라지고 한 명 사용자만 남아있는 것을 발견했다. 그리고 그 사용자의 이름은 그림자였다. 무서워? 그림자가 물었다. 민수는 얼어붙은 듯 대답하지 못했다. 그때 화면이 갑자기 검게 변하더니 컴퓨터가 꺼지고 말았다. 그는 전원을 다시 켰지만 그 방은 더 이상 존재하지 않았다. 어쩐지 홀린 듯 멍하니 앉아있는 민수는 그 순간 자신이 무엇인가 중대한 것을 잃어버린 듯한 느낌을 받았다. 그날 이후로 민수는 다시는 그 방을 찾을 수 없었고 그곳에서 만났던 사람들도 기억에서 점점 흐릿해져 갔다. 하지만 가끔씩 꿈속에서 그는 여전히 검은 그림자를 만났다. 그것은 아무 말 없이 민수를 바라보았고 민수는 그 정체를 알 수 없었다. 마지막 채팅방에서의 그 밤 이후로 민수는 다시는 잠을 푹 잘 수 없었다. 마치 그 방이 그의 불면증에 영원한 저주를 내린 것처럼.